전 경남 진주에서 일어났던 아파트 방화 살인 사건을 계기로 신변 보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울산의 한 음식점에서 여러 차례 흉기 난동을 부린 사십 대를 업주가 신고했지만 경찰은 제대로 도와주지 않았는데요. 꼭 큰일이 나야만 경찰이 움직이는 걸까요? 배윤주 기자입니다.
동구 화정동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예순다섯 살 A씨는 최근 살해 위협을 느꼈습니다. 어제 낮 네 시 삼십 분쯤 사십 대 오모 씨가 A씨의 식당에 흉기를 들고 찾아왔기 때문입니다. 오 씨는 심한 욕설과 함께 흉기를 식탁에 꽂았고 놀란 A씨는 살기 위해 식탁에서 흉기를 빼내 무작정 달아났다고 말합니다.
일단은 제가 살아야 되겠다 싶으면 하자 어, 겁이 나는데 아, 제가 살아야 되겠다 싶어서 칼 뽑아가지고 병원으로 나가서 편의점에 가서 살려달라고 신고 좀 해달라고 했습니다.
이웃의 신고로 오 씨는 경찰에 붙잡혀 조사를 받았지만 아무런 제재 없이 그대로 풀려났습니다. 앞서 오 씨는 이 식당에서 술병을 깨고 식탁을 엎는 등 여러 차례 난동을 부렸고 식당 주인이 경찰에 신고한 것만 다섯 번에 이릅니다. A씨는 살해 위협을 느낀다며 경찰에 신변 보호를 요청했지만 경찰은 오 씨가 나타나면 다시 신고하란 말만 되풀이했습니다.
다 죽고 나서 뭐 경찰 해갖고 잡아 갖고 뭐, 뭐 몇, 몇 년 살린다 소용없거든 그건요. 나는 그게 너무 억울한 거야.
취재가 시작되자 경찰은 A씨가 긴급 상황 시 비상호출을 할 수 있도록 스마트워치 착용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국민의 생명과 신체 또 재산 보호라는 거는 경찰이 가장 기본적인 임무이죠. 그러나 경찰이 일일이 위협을 받는 시민 모두를 챙기는 건 인력과 예산상 어려움이 좀 있을 것이고.
주변 인물로부터 끔찍한 피해를 입는 사건이 끊이지 않으면서 시민들의 신변 보호 요청에 대한 경찰의 대응 시스템 전반에 철저한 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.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.